취준생인데 직장인 친구들이 만나자 해서 디자인 한다 했더니 취업했냐고 축하한다고. 취업한 줄 아는데 그냥 디자인 시험 준비한다 하면 되지 막상 공부한다고 말을 못하겠어요. 시험 준비하다 보니 자존감도 뚝뚝 떨어져. 제가 음, 디자인을 저는 지금 이제 디자인 이렇게 교수가 돼 있지만 사실은 저는 디자인을 전공을 하지 않았었어요. 어, 디자인을 처음 시작된 것은 구십칠 년도 아이엠에프 터지면서 제가 하던 일을 그만두고 어, 국가에서 그 당시 선생님 이제 컴퓨터 그래픽이 한창 배울 때 그 당시 가격으로 보통 이백오십만 원, 삼백만 원 이 정도의 비용을 내고 육 개월, 일 년 이런 과정을 배워야 하는 그런 시기였었어요. 선생님도 그 당시 나이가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예, 그냥 뭐 백수 일은 하지만 뭐 그냥 저도 취업 준비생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자, 근데 그 당시 제가 디자인을 처음 시작할 때 이제 컴퓨터를 먼저 배웠어요. 저 같은 경우는. 컴퓨터 그래픽을 막 배우는데 그냥 백수였죠. 저 같은 경우는. 그러니까 저도 취준생이었죠. 근데 어, 사람들한테는 뭐라고 그랬냐면 뭐 하세요? 그러면 아, 저 디자이너예요. 라고 그래, 얘기를 했어요. 아, 예. 그러면서 오, 멋진데요? 막 이래요. 근데 저는 어, 디자이너는 맞아요. 그러니까 꼭 취업은 못했지만 전 디자이너였어요. 뭐냐? 아마추어 디자이너. 그러니까 아마추어와 프로의 차이는 뭐냐? 돈을 버느냐 안 버느냐의 차이지 그 직무를 하는 건 똑같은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냥 디자이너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. 그리고 일러스트 배울 때는 일러스트레이터입니다 라고 <laughs> 얘기를 했었어요. 예, 네, 할 거니까. 취업준비생은 어, 직장인은 아니지만 준 직장인이죠. 이제 하기 위한 준비를 한 거니까. 예, 네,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물론 자존감은 좀 떨어질 수 있죠. 그리고 사람들이 저한테 어우 멋져요 막 이래요. 그러면 이제 거짓말하는 게 아니잖아요. 난 디자이너가 될 거니까. 그래서 저 디자이너라고 얘기했었어요. 저도 마찬가지로. 근데 축하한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오 멋져요라는 얘기를 했어요. 저는. 그러면 음, 난 나중에 멋지게 될 거야 라고. 그 거짓말한 건 아니잖아요. 저 돈을 안 벌 뿐이지 난 디자이너가 된 거잖아요. 그죠? 예. 그리고 뭐 굳이 그 친구들한테 아니 나 아직 취업 안 했어 이런 얘기를 할 필요는 없어요. 뭔 상관이야. 그냥 아 그래 그러고 넘어가면 돼요. 어차피 그 친구들은 나에 대한 관심이 별로 없어요. 그냥 말만 그렇게 하는 거지. 항상 사람들은 지 생각만 하고 살아요. 친구들은 지 생각만 하고 살아. 나 생각 안 해요. 그냥 만나서 예의상 그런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 그럼 그냥 음 그래 하고 난 어차피 디자이너가 될 거야 이러면 되죠. 우리 영화 그거 저기 뭐야 기생충에서도 보면 그런 아들이 그러잖아요. 앞 그 위조된 그 대학 그 그 합격증인가요? 뭐야, 하여튼 재학증명서 딱 들고서는 아빠 나는 이거 사기라고 생각하지 않아. 거짓말 생각. 나는 어차피 이 학교 갈 거야. 이런 얘기. 물론 그게 좋은 건 아니에요. 그건 범죄죠. 그렇죠? 그러니까 자존감이라는 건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니고요. 본인의 생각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. 본인이 어, 디자이너가 되기 위한 준비하는 이 과정을 창피해하지 마세요. 그리고 어차피 난 디자이너가 될 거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돼? 어? 난 디자이너예요 라고 얘기하셔도 돼요. 단 돈을 좀 못 버는 아마추어예요. 근데 그걸 설명할 필요는 없어요. 예. 그리고 이 시험이라는 걸 준비하는 과정에서 배우는 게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꼭 뭔가 돈을 벌어서 뭔가 이렇게 어떤 결과들이 나와야 뭔가 하는 것처럼 보이는 건 사실이에요. 저도 그렇고. 근데 꼭 그렇지만은 않으니까 힘을 내세요. 아마 자존감도 떨어지고 이거 내가 제, 이걸 해서 뭐 정말 뭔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텐데 어, 삶은 낙지님 너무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. 예. 자존감, 아, 공부하면서 자존감도 키워야겠어요. 다행히 시험 점수는 잘 나와서 그나마 다행이에요. 어, 자존감이라는 것은 어, 제가 이제 이 자존감이 있고 자존심이 있거든요. 이거 되게 구분을 잘 하셔야 돼요. 자존감이라는 것은 있잖아요. 잘못 이해하게 되면 아주 고집스러운 어떤 그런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남의 말을 듣지 않고 또 내 생각에, 그러니까 자존감이 높, 그건 높다기보다는 고집이 센 거예요. 그리고 또 자존심이 강한 것이 자존감이 아닙니다. 자존감이라는 것은 어떠한 외부로부터의 어떠한 그런 그 뭐 어떤 뭐 정보가 들어오거나 이런 여러 가지들이 영향이 올 때 그것에 의해서 자주의지가 되어 사람이라는 것은 환경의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. 선생님도, 선생님도 예를 들어서 나보다 잘생긴 사람 보면 순간 부러워요. 어, 그러면서 내가 어때요? 못생겼어 라는 생각 때문에 순간 괴로워요. 왜? 외부의 어떤 비교 대상 때문에 내가 내 모습이 비춰 이렇게 비교되면서, 근데 나는 자존감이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할 수가 있어요? 필터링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너는 그래 잘생겨서 좋겠다. 나는 못생겼지만 누구는 나를 잘생겼다고 해주는 사람도 있다. 또 내가 못생겼으니까 이걸 커버하기 위해서 다른 어떤 내적 인격적인 것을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다. 뭐 이런 식의 어떤 뭐 합리화라고 할 수도 있겠죠. 그죠? 음. 자존감을 잘못 이해하게 되면요, 자존심이 되거나 뭐 하여튼 고집이 되거나 이럴 수 있습니다. 자존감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의 말도 잘 들어줘야 되고요. 열린 마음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.
열린 마음. 예. 그래서 자존감에 대한, 그러니까 아이덴티티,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것은 정말 이십 대 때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. 삶은 낙지님, 예, 자존감을 키우시는데, 자존감은 키운다라는 표현보다는, 그러니까 자존감 자체를 어떤 높인다는 그런 표현보다는 자존감이라는 것은 음, 관대함, 마음을 넓힌다라는 의미라고 좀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네. 하여튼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힘들어요. 자존감이라는 게 쉽지 않습니다.